안녕하세요. goodberry 농원의 조봉춘입니다. 추석들 잘 보내셨나요? 저는 추석 선물 세트 보낸다고 메론 선물 세트 한다고 막 정신없이 일하고서 지금 허리가 병이 나서 일도 제대로 못하고 추석 때 계속 그냥 뒹굴뒹굴 누웠어요. 아, 너무 힘들어 지금. 지금도 몸이 그다지 좋진 않네요. 제가 오늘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배추 또 이제 2차 추비할 때가 됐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정식하고 나서 이제 바로 한 일주일 지나고 나서부터 조금씩 이제 뿌려주는데, 그 다음에 이제 오므라지기 직전, 그게 한 20일 이후부터예요. 정식하고 20일 이후부터 이제 오므라지기 시작을 하는데, 그때 이제 한 번 더 추비를 해줘야 됩니다. 추비를 한번 해주는데요. 일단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거냐면 2차 추비를 해야 된다는 것도 보여주고 싶지만, 그러면 추비를 얼마나 넣어줘야 돼? 그리고 10g, 뭐 20g, 30g 그게 도대체 얼만큼이야? 라는 약간의 궁금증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실제로 이제 무게를 한번 재보고, 그리고 과연 내 손에 얼만큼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거, 오늘은 준비 좀 했습니다. 제가 지금 <laughs> 움직이지 못하겠어. 지금 이거는 요소는 아니고요, 유한비료예요. 유황이 포함되어 있는 유한비료. 제가 질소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요소 같은 경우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요. 요소를 작물에다가 뿌리게 되면은 세포들 자체가 되게 연질화되다 보니까 약해요. 약해. 연질하다는 건 약해진다는 거지. 약해지다 보니까 병해충이 많이 붙기도 하고, 나중에 이제 먹었을 때 맛도 없어요. 솔직히. 질소 함유량 같은 것도 이제 단백질 함유량이라고 하는데, 쌀도 그 단백질 함유량이 높아지면은 미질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밥맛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다른 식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소를 많이 사용을 해서 질소분 흡수가 많으면은 맛이 없어져요. 질소보다는 지금 유한으로 지금 요소를 대체를 했고요. 그리고 NK비료 좀 같이 이제 반반 섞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딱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자, 전자저울 제가 정확하게 한번 재볼게요. 자, 얼마나 되는지 여기다가 대볼까요? 물란가? 여기다가 그냥 해볼까? 자, 보여드릴게요. 얘는 바람에도 왔다 갔다 합니다. 아주 세밀해요. 30g, 30g이 도대체 얼마나 될까? 보통 한 포기당요. 추비할 때 한 포기당 30g 정도 줍니다. 근데 그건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 해보고.
34g. 이 수저가 6g 정도 됩니다. 6g이에요. 이 수저가 미리 한번 재볼까? 잠깐만. 아까 미리 제가 한번 재봤어요. 궁금해서. 6g이네요. 6g. 아까 방금 전에 했을 때 30g이었으니까 조금 더 고봉을 만들어 줄게. 봐봐. 그러면 <gasps> 어머, 이씨, 넘었어. 37. 요게 그러면 이제 숟가락 무게를 빼면은 30g 정도 된다는 거죠. 약간 1g 정도 오버되는데 1g 봐줘요. 그냥 그거 일일이 따지지 말고. 그러면 요게 이제 손에 갔을 때 얼마만큼의 양일까요? 한번 해볼게요. 어우, 보이시죠? 지금 한 주먹이 꽉 안 져지네요. 요만큼이 30g입니다. 한 주먹 꽉 졌을 때가 30g이라는 거예요. 그럼 한 포기당 보통 이제 30g 정도의 추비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한 주먹씩, 한 포기당 한 주먹씩 넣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보여드렸어요. 요거 도대체 얼마큼 넣냐고 자꾸 물어보지 마요. 얼마큼 넣냐, 30g은 어떻게 재냐, 10g은 어떻게 재냐 이제 여쭤보시는데, 전자저울 하나 사. 10,000원이야, 10,000원. 한번 딱 재서 10,000원이면 딱 사요. 요거 하나 사가지고 한번 그 무게만큼 내 손의 감각을 한번 믿어보세요. 그 사람의 손은 상당히 예민합니다. 생각보다 예민해요. 예, 어느 정도 그 중량을 한번 잡아보면요, 몇 번 잡아보면은 이제 감각이 생겨요. 요만큼이 30g이라는 거. 이제 얼만큼 준다는 건 알았어. 이제 얼만큼 준다는 건 알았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떻게 주냐. 이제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지금 미리 뿌렸어요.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뿌려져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멀칭을 안 했어요. 멀칭을 안 하다 보니까 풀이 아주 그냥 미친 듯이 나고 있어. 그냥 맨날 풀 매야 돼. 내가 다음부터는 이렇게 안 할래. 아, 힘들어 죽겠어. 이렇게 이제 풀이 없으니까요, 흙하고 섞어주면은 제일 좋아요. 이렇게 섞어주는 거는 왜? 골고루 먹으라고. 뿌리의 어느 한쪽으로 몰려서 주게 되면요, 그 부분만 염도가 높아져요. 염도가 높아집니다. 비료의 양이 많아지면 그 부분은 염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바로 비료 근처에 있는 뿌리들은 생육이 좋지 않아요. 삼투압 현상 말씀드렸죠. 삼투압 현상. 그 염도가 높으면은 삼투압 현상이라는 건 뭐예요? 그 염도가 낮은 데서 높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물이 그 염도를 맞추기 위해서 수분이 빠져버려요. 그래서 식물의 체내에 있는 수분 자체가 빠져나가면서 그 부위는 뿌리가 손상이 되겠죠. 빨아먹어도 시원찮은 판국에 그걸 빨리면 어떡하겠어. 안 좋겠죠? 그런 거를 생각을 한다면은 좀 흙하고 섞어서 골고루 넣어주는 게 좋겠죠. 만약에 멀칭을 했어. 멀칭을 했으면은 왼쪽에 만약에 이제 구멍을 내가지고 거기다 넣었다. 그러면 오른쪽에 한번 또 넣어주고, 반대쪽으로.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 비료를 골고루 같은 양이더라도 골고루 군데군데 분산시켜주는 게 식물이 흡수하기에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그런 거 예상을 하시고. 자, 이제 비료를 언제 주냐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좀 여러 방법인 것 같아요. 이거 많이 주는 분은 한 4번, 5번. 그러니까 또 교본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4번, 5번씩 나눠서 주라. 사실 식물은 나눠서 주는 게 더 좋긴 좋아요. 약 15일 간격으로 이제 조금 조금씩 나눠서 주는 거, 나눠서 주는 것도 좋은데, 만약에 이제 내가 이거 갖고 농사를 져서 돈을 벌어야겠다. 근데 내가 들어간 노동력에 비해서 만약에 수익률이 낮게 되면은 나오는 돈은 똑같은데 노동력이 더 많이 들어갈 경우에는 수익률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처럼 만약에 돈을 벌어야겠다, 농사를 져서, 그렇다면은 한 2번 정도, 언제? 오므라지기 직전에 한 번, 오므라져서 이제 한창 생육이 왕성을 한데 이제 추워지기 시기가 됩니다. 그게 이제 한 배추 정식을 하고 나서 50일 정도 경과가 되면은 그때부터 날씨가 이제 추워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이 추워지기 직전에 좀 비분 흡수를 잘 해서 몸이 버텨나갈 수 있게끔, 서리가 내려도 몸이 버텨나갈 수 있게끔 그때 50일경 그때쯤에 이제 한 번 더 추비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양은 얼마나 줘야 되냐? 양은 총 양은 얘네들이 먹을 수 있는 양은 한 포기당 한 60g 정도를 얘기를 해요. 60g. 많게는 90g까지도 넣어주는데요. 90g 좀 센 것 같아. 세다라는 건 뭐냐면 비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비려, 먹을 때. 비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아니면은 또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뭐 물배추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맛과 향이 좀 많이 떨어지겠죠. 그때는. 배추를 잘 키웁니다. 잘 키우는데 한 번은 제가 그쪽에 배추를 한번 산 적이 있었어요. 좀 많이 한 5톤 정도 구입을 해서 판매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상당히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은 완전히 물배추였거든요. 그러니까 물도 많이 주고 비료도 너무 많이 줘서 상당히 배추가 맛이 없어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은 한 60g 정도. 그리고 너무 과습하게 키워서 물이 많지 않게끔 그렇게 된 배추가 딱 좋아요. 그 정도 양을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두 번을 이제 만약에 이제 넣어준다 그러면 30g씩 나눠서 줘야겠죠. 그리고 네 번을 나눠서 준다 그러면 한 15g씩, 15g씩. 근데 처음에는 아무래도 어린 묘일 때는 한 10g 정도로 나눠주고, 맨 마지막에 줄 때는 좀 이제 그때는 생체중이 좀 크겠죠. 그만큼 많이 먹어야겠죠. 그러면 걔는 한 조금 더 뭐 한 30g 정도 최대한 맥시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은 조금 더 분배를 시켜서 이렇게 넣어주면은 훨씬 좋을 거예요. 효과는. 그런 거 감안해서 이렇게 키워주시면은 배추가 맛있는 배추, 맛있는 배추. 올해는 좀 걱정됩니다. 지금 계속 그 배추 정식 시기에 계속 비바람이 많이 쳤어요. 지금 혹시라도 그게 궁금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잠깐 요거 한 번만 보여주고 싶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약간 지금 벌레들이 많이 씻긴 했는데 많이 먹었어요. 이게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벌레들도 살충제나 살균제를 해도 상당히 안 죽고서 이렇게 잘 살아서 막 씹어놨어. 겁나게. 사방팔방에 지금 무지하게 벌레가 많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났죠, 많이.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여기 희끗희끗 보이죠? 희끗희끗 여기 이파리마다 이렇게 하얗게 좀 이렇게 또는 이렇게 약간 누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분명히 밭에 이런 거 있을 겁니다. 밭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누렇게 되고 이파리가 막 이렇게 타들어간 현상들 있죠. 이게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혹시 아시나요? 형님 아세요?
모르지.
<laughs> 이게 이파리가 탄 이유가 뭐냐면은 저번에 이제 태풍이 왔는데 그때 비는 안 오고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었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 이파리들이 쓸려가지고 탄 겁니다. 쓸려서. 그때 하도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제가 미리 한번 촬영을 해보고 싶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안 했어요. 저 귀찮아가지고 <laughs> 힘들어갖고 하우스 저기 떠날라갈까봐 <laughs> 둘러보느라고. 이게 이제 뭐 벌레나 아니면 병의 피해는 아닙니다. 미량요소 부족에 의한 현상 아니에요. 인산가리 부족 현상 아니고 바람에 쓸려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다른 이제 한 예로 들자면 또 하우스 안에 팬을 설치를 해가지고 온도를 낮추려고 막 팬을 틀어주는데 보통 이제 사용하는 것들이 하우스에 사각팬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사각팬 많이 사용하면은 사각팬의 특징은 바람이 이렇게 옆으로 많이 퍼져요. 상당히 넓게 퍼집니다. 바람은 길게 멀리 안 가고 옆으로만 퍼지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밑에 있는 작물들이 이파리가 막 흔들려요. 막 이렇게. 그래서 이파리끼리 막 부닥치면서 쓸려서 손상이 됩니다. 이파리가 타요. 그거 병해충이 아니에요. 그 바람 불어서 그런 거예요. 바람 많이 불고 며칠 지나면 꼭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이제 이파리들이 많이 손상이 됐기 때문에 생육이 부진해요. 그런 거 잘 생각해서 좀 미량요소하고 엽면 시비를 좀 해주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는 그 현상은 안 생기는데 뿌리혹병 분명히 생깁니다. 이렇게 날씨 계속 흐리고 습하고 비 오고 하면은 뿌리혹병 생겨요. 다음 편에 제가 그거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 주 잘 지내시고요. 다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메론 잘 받으셨죠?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댓글도 못 달았어. <laughs> 바쁘고 나서 제가 완전히 번아웃 상태로 한 3일 동안 지금 누워 있었습니다. 아우, 너무 힘들었으니까 좀 댓글 안 달았어도 좀 이해해 주세요. 제가 너무 <laughs> 힘들었으니까. 다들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